안녕하십니까? 기독교 교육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국내 시청자 여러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또 바랍니다. 에, 오늘 성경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느낌이라는 주제로 설교를 하겠습니다. 에, 먼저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열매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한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에 잎을 엮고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네, 예, 오늘 주제는 느낌을 바로 알고 잘 처리하자라는 내용입니다. 느낌을 바로 알고 잘 처리하자. <clears throat> 예, 느낌이란 어떤 상황에 직면해서 부딪혀서 일어나는 마음속에 전달되는 여러 가지 반응으로 극히 자연스러운 것이나 그 느낌 중에 좋은 느낌, 긍정적인 느낌과 느낌과 또 유혹의 느낌, 나쁜 느낌, 부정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생활 속에 반응이 나타나고 느낌에 따라 반사적인 행동이 일어날 수 있기에 인간에 있어서는 그 느낌은 제일 중요한 부분이며 또 하루에도 상황 변화에 따라서 변화 수십, 수백 번, 아니 수천 번의 느낌이 교차하고 각기 다르게 다가오고 있기도 합니다. 그가 그 중에 긍정적인 느낌은 기분 좋다, 아름답다, 평화스럽다 이런 내용은 어, 불편이 없습니다. 그러나 유혹이 뒤따를 수 있는 느낌이라든가 또 부정적인 느낌들은 우리를 위험에 처하게 할 수도 있으며 그 부정적인 느낌을 느낄 때 사, 사탄이 침범해서 인간을 타락 내지는 범죄로 이끌어갈 수 있는 요인들을 제공하므로 우리는 생활 속에서 어, 부정적인 느낌이 다가올 때 그에 대해서 잘 직면하고 그 느낌들을 올바르게 처리해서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며 유혹과 부정적인 느낌들을 긍정적인 느낌과 행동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지혜를 터득하여야 될 것입니다. 어, 신앙생활에서 성공적인 행동과 삶으로 우리는 완독의 길을 걸어가는데 에, 이 느낌을 잘 처리하는 것이 에, 성화의 밑거름이 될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 보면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랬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어벗은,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삼았더라. 여기에서 인류에게 최초로 부정적인 느낌 중에 부끄러운 느낌을 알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부끄러운 줄 알고 벗은 줄 알고 벗은 줄 알고 이건 부끄러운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고 치마로 삼았더라. 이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느낌의 최초는 범죄로부터입니다.
내가 동산 사이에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삼 장 십 절이요. 그러니까 어, 두 번째 느낌은 두려워서 어, 하나님, 하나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서, 죄를 졌으므로 두려워서 동산 나무 사이에 낯을 피해서 숨었나이다 라고 고백한 겁니다. 예, 하나님 소리를 듣고. 그래서 사람이 죄를 지면 부끄럽고 하나님한테 예, 또 어, 두려워서 어, 하나님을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누구나 지금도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 성경에서 어, 첫 번째로 우리 인간에게 부끄러운 느낌과 어, 두려운 느낌, 하나님 두려운 느낌을 어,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를 계획적으로 꼬시고 있습니다. 또 그럴듯한 말로 꼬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속아 넘어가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부정적 느낌의 발생은 창세기 육 장에서 십 절에 성경 구절과 같이 유혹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 명령을 위반한 죄로 범죄해서 두려운 느낌과 부끄러운 느낌을 받게 되고, 명령 위반 원죄를 짓기 전에는 부정적인 느낌을 모르고 에덴 동산 천국처럼 아름답고 부드럽고 또 우아하고 평화스럽고 행복한 느낌만 있었으므로 인간은 그 안에서 부정적인 느낌을 전혀 모르고 살다가 아담과 에와의 하와의 그 그러한 원죄로 인해서 죽음이 다가오고 천사 같은 지혜가 가려지면서 고통을, 응? 또 고통을 받아 세상 속에 살게 돼 있으며, 남자는 일을 해야 먹고 살고 여자는 아기를 낳는 고통을 또 받게 된 것입니다. 사탄 마귀 음부의 권세에 짓눌려 살면서 사탄의 유혹과 부정적인 느낌 속에서 고통을 맛보며 사는 우리는 부정적인 느낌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습니다. 부정적인 느낌에 다섯 가지 크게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유혹의 느낌입니다. 유혹의 느낌이라는 것은 흥미있는, 재미있는, 즐거운, 짜릿한, 호기심, 신기함, 유쾌함, 또 들뜬, 놀라운, 감동적이고 희열에 흥분된, 전율이 오는 것 같은, 또 만지고 싶은, 끌어안고 싶은, 또 어, 의기양양한, 또 어, 정력 넘치는, 안락한, 소유하고 싶은, 축제에, 그 다음에 만족스러운 느낌, 또 낙천적이며 갖고 싶은, 또 예민한 마, 맛있는 것 같은 욕심스러운, 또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또 탐스럽기도 한, 지러울 것 같은 그런 굉장한 영리하고 황홀할 것 같은 막 이런 것들이 유혹에 우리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에도 보면 어, 보, 보세요. 어, 보암직하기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 한지라 여기에 넘어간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유혹에 넘어갔다는 얘기죠. 예, 사탄의 유혹에. 또 두 번째 부끄러운 느낌은 증오스러움, 기피, 당혹스러움, 냉혹함, 또 죄스러움, 실망, 낭패, 피곤함, 시기, 질투, 이기심, 불만, 실의, 의욕스러운, 무심한, 실증, 주저, 걱정스러운, 무기력한 이런 것들이 부끄러운 느낌에 속하고요. 두려운 느낌은 공포, 흥분됨, 의아스러움, 무서움, 어, 염려되는, 위협적인, 근심스러움, 또 비겁함, 또 의심스러움, 소심함, 협박적인, 걱정스러움, 떨리는, 긴장, 놀람, 초조함, 무기력함 이런 것들이 다 두려움에서 오는 느낌입니다. 또 분노의 느낌은 세, 어, 네 번째로 섭섭함, 분개함, 절대적, 불쾌감, 공격적, 격정, 화가 난, 고통스러운, 증오스러운, 싫은, 또 격분한, 격노, 은근히 화가 난, 발작처럼 열통남, 분통 이런 것들이 다 분노의 느낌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어, 슬픈 느낌은 눈물겨움, 비탄스러운, 아픈, 슬픈, 고민스러운, 고독한, 절망적인, 비판적인 느낌, 또 불평한, 또 어, <clears throat> 외로운, 또 비통한, 실망한 느낌, 이런 것들이 우리가 <clears throat> 범죄를 짐으로써 인류 최초의 아담이 이 원죄를 범함으로써 어, 우리에게, 인간에게 부여된 부정적인 느낌들입니다. 그전에는 다 긍정적인 느낌만 있었다고 봅니다. 느낌과 생각은 다릅니다. 서로가 다릅니다. 나는, 나는 그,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아름답다고 느꼈다. 이거는 느낀 거죠. 느꼈다. 나는 그 사람을 보았을 때 에, 사랑하고 싶은 충동을 받았다. 이거는 생각입니다. 생각. 또 과일 열매가 신맛이 맛이, 신맛이 날 것이라고 느꼈다. 실 것이라고 느꼈다. 이건 느낌이고, 또 과일 열매를 먹고 따먹고 싶은 생각이 났다. 이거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 느낌과 생각을 잘 생, 에, 분별해야 됩니다. 꽃이 아름답다고 느끼고 꽃을 꺾고 싶다고 생각을 했다. 이렇게 다릅니다. 그가 암에 걸렸다는 말을 듣고 안타깝게 느꼈어. 또 암에 걸린 그를 고쳐주고 싶다고 생각을 했다.
또 천둥 번개 칠 때 나는 두려운 느낌을 받았고, 천둥 번개 칠 때 처마 밑에 숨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어, 또 자두를 보면서 아, 굉장히 시고 식초같이 시겠구나 하는 느낌을 받았고, 자두를 그러면서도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따먹었다. 뭐 이렇게 예, 따먹은 것은 행동입니다. 행동. 생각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사단 마귀 유혹의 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혹은 호기심을 유발시키고 욕망, 욕심으로 죄의 행동을 낳게 만듭니다. 꼭 이럴 때 절제가 필요합니다. 비겁함은 시기, 질투, 이기심, 헛된 생각, 잘난 체, 나쁜 상상, 부끄러움, 거짓말, 보복 이런 것을 낳고 나쁜 충동, 불만, 증오, 불평, 냉담을 낳기도 하고 또 어, 또한 죄를 낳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지면 두려움을 낳고 어, 또 흥분, 긴장, 공포, 걱정을 낳게도 됩니다. 분노를 유발하고 분노는 공격적이면서 공격은 파탄과 파멸을 가져오며 어, 또 절망과 슬픔을 가져오기도 합니다. 이는 음, 악마에게 에, 에, 악마, 악마들에게 에, 에, 저주받은 징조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절망과 슬픔이 막 가져올 때. 이럴 때 때문에 죄는 악마의 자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두려움은 어, 어, 절제를 낳고 오히려 인내를 낳고 온유해지고 겸손해지고 겸손은 평화를 만들고 평화는 사랑을 낳고 때문에 절제가 가장 필요할 때인데 에, 유혹과 부정적인 느낌에 직면할 때 예수와 예수 십자가를 어, 십자가만을 신속히 바라보면서 우리는 기도에 에, 집중 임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유혹과 부정적 느낌이 다가올 때 꼭 기도가 필요하고 기도로서 평화를 찾고 회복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첫 번째, 기도가, 기도는 바쁜 속에서도 기도를 해야 되고 유혹이 닥쳐올 때도 어, 유혹을 차단하는 기도를 해야 되고 분신들지 않는 기도를 해야 되고 또 주님 현존의식 속에 대화하는 기도를 해야 되고 응답을 갖는 확신의 믿음의 기도를 해야 되고 온전히 내맡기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보이는 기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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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어, 이기적인 기도는 하지 말고 어, 계속 절제하면서 어, 계속 지속적인 기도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거스리는 음, 어떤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 어, 이런 것은 어, 하나님과 인간관계에서 어, 하나님 사랑과 멀어지는 어, 그러한 죄를 낳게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절제하지 못해서 어, 범죄하는 사례가 흔히 있습니다. 예. 또 간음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해서 행동으로 옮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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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으로 옮겨 또 성추행 등 범죄에 걸려 교도소 가는 전과자들도 많이 있고, 또 남들의 물건에 욕심이 나서 소유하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절도로 훔치다가 교도소 가는 사항이 또 발생됩니다. 남의 재물을 탐내서 거짓말을 치고 사기하다가 사기죄로 잡혀서 어, 어, 들어가고, 또 남의 물건을 보관하고 있으면서 직권양 횡령하다가 횡령죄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소한 시비를 절제하지 못해서 분개해서 격분한 나머지 폭력 행사로 들어가서 폭행죄로 들어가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어, 이러한 습관들을 절제하는 그러한 어, 연말을 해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런 범죄가 자꾸 누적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에, 에, 범죄인으로 어, 계속 어, 커져갈 수 있, 있다는 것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느낌과 생동과 생각과 행동이 어떻게 범죄적으로 변하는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빚쟁이가 돈을 내놓으라 하고 와서, 와서 분노해서 불쾌한 언어로 당장 안 주면 고소하든지 죽여버리겠다는 식으로 할 때, 에, 사과하고 곧 갚겠다고 합의하지 않고 맞장구 치면서 뭐 아니 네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하고 싸우고 어, 같이 상대방 대들었을 때 열통받아 아, 이놈을 주먹으로 한 대 때릴까, 아니면 어, 몽둥이로 두루 팰까, 또 칼로 찌를까, 아니면 주먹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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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펀치를 날리는데 어딜 때릴까, 얼굴을 때릴까, 이빨을 때릴까, 순식간에 생각이 오고 갑니다. 그럴 때 아니 여기 있는 각개목으로 머리통을 때릴까, 아니야 그러면 죽을 수도 있으니 에, 어깨, 어깨만을 때려보자. 그리고 어깨를 쳤는데 하필이면 그, 그 사람이 피에다가 머리에 맞아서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사망돼서 이처럼 어, 어, 화를 내다가 어, 살인범까지 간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때 에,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이 들이닥칠 때, 또 나쁜 상대방에서 나쁘게 공격해 들어올 때 나는 어떻게 절제해서 빠져나가는가 우리는 연구하고, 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좋은 생각으로 돌아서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절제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때 느낌에 따라오는 생각, 어, 위협할 때 우리는 그 자리를 피하거나 도망가거나 잘못했다고 사과하거나 어, 일단 기도하면서 절제하면서 어, 같이 맞서지 말아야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 느낌과 생각과 판단과 또 생각과 판단과 행동, 어, 또 결과 발생, 범죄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느낌과 생각을 좋은 쪽으로 해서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는 절제해야 되겠다. 흥분이 들어올 때 기도하고 절제하고 나쁜 생각을 차단하고 주님께 맡기고 십자, 주님 십자가의 고통만 바라보면서 그 즉시 그 자리를 피하고 기도하고 조용히 떠나고, 그리고 어, 모든 어, 물질적 욕심에서도 충동에서도 더 이상 생각하지 말고 어, 또 사탄이 나를 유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 기도로서 사탄을 물리치고 어, 평화를 얻어야 될 것입니다. 아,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린 유혹의 느낌, 또 부끄러운 느낌, 두려운 느낌, 분노의 느낌, 슬픔의 느낌 등 나, 나에게 전혀 이득되지 않는 느낌 등이 침범할 때 그 즉시 에, 반드시 마귀에 개입되어 있는 것을 알고 어, 생각하고 하나님께 즉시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정적인 느낌과 유혹을, 유혹 때문에 죄에 빠지지 않도록 사탄 마귀를 쫓아내는 부마 기도를 함께 하면서 주님께 예수 그리스도께 매달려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께 천사를, 천사의 나를 구원할 수 있는 협조를 부탁하면서 예수의 뜻에 따라 성령 안에서 선한 일로 즉시 기도로서 전환해서 계속 집중 기도를 해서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이라고 봅니다. 우리는 언제나 절제해서 절제의 덕을 닦고 윤리적으로 항상 어렵더라도 이성, 이성을 아래에 두고 초자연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으로서 어, 나쁜 사탄들을 물리치는 사람이 될 것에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어, 이렇게 부정적인 느낌이 나한테 다가왔을 때, 또 상대방과 대화할 때 어떤 방법으로 어, 대화를 해야 되고 어, 대답을 해야 되는지, 서로 대화를 하는지 하는 시간을 한번 다시 한번 가져보고, 오늘 이거로서는 어, 어, 느낌에 대한 것을 어, 조용히 <clears throat> 이거로서 간결하게 마칠까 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 아담과 에바처럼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눈이 음, 사탄이 꼬시는 말이 먹음직도 하고 바람직도 하고 지혜롭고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그런 내용에 빠져서 결국은 우리가 죄인이 돼서 하나님한테 부끄러워서 어, 하나님 부끄러워서 숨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 두려워서 낯을 피해서 어, 수, 숨었다고 하는 그러한 생활을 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결정할 때 두려운 느낌, 나쁜 느낌이 또 유혹의 느낌, 또 분노의 느낌, 슬픈 느낌 등 여러 가지 부정적인 느낌이 나를 공격할 때 아, 사탄과 사탄의 개입이 없도록 주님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부정적인 느낌을 모두 물리치고 항상 주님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보혈로 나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생각하고 그 안에서 주님께 감사의 기도로서 이 모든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이 설교를 마칠까 합니다. 주님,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그 길고 긴 방황의 늪을 지나 다시 주님 품에 안겼네. 상한 나의 이 몸, 찢기어진 나의 마음 모두 가진 채로 나의 욕심 때문에 나의 헛된 꿈 때문에 그렇게 방황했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께 맡기려네. 나의 욕심 때문에 나의 헛된 꿈 때문에 그렇게 방황했던 나의 인생을 이제 주께 맡기려네. 그 멀고 먼 근심의 계곡을 지나 이제 평안의 집에 왔네. 그 아무도 내게 참된 평안 줄 수 없어 얼마나 괴로웠었는지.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이제 영원한 안식처로 돌아와 눈물 흘리며 뛰니 오 주여 나를 받으소서. 이제 아버지의 집으로, 이제 영원한 안식처로 돌아와 눈물 흘리며 엎드리니 오 주여 나를 받으소서.